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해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있고 하나님께서 주셨던 소망 가운데 우리가 세워져 가고 하나님 원하시는 삶의 고백들이 주여 이 시간에도 하나님 잘 담겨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리옵고 모든 말씀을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십구 장부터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제사장들과 아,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열리니
이는 소지한 자의
또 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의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분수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라.
그 모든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 앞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칼에 엎드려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이 성읍으로 놀라움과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러싸여 공공의, 곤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딸, 아들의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clears throat>
너희는 함께 가는 자의 목숨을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장사할 자리가 없음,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의 집들과 유다의 왕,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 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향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체를 부음으로 더러워졌은즉 도벳 땅에, 도벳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만군의 여호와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예레미야 예레미야의 이 얘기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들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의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모든 소득과 그 모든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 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모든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의 주께서 나로
내가 말할 때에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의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니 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며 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나 여호와는 우리 넘어지고 이기지 못하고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하려 사오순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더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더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그 사람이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읍같이 되었더면 그가 아침에 부르짖는 소리, 낮에 떠드는 소리를 듣게 아니하여, 아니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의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하니라.
여호와께서부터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시니, 치니 청컨대 우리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이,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인과 싸우는데 쓰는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로 모아들이리라.
너 내가 든 손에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그의 성읍과 이 성읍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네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을 살리지 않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길 것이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하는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누가 우리를 어찌하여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르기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피를 흘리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은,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유다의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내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를 평야를 새로 지은 것이고 내 아름다운 풍요와
여러 민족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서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함이 어찌, 어찌 됨인고 하였고,
그들이 대답하기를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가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유다 왕 요시야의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그리로 그 집을 세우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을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내가 그 성읍을 만든 사랑의 왕이 되었으며 내 아버지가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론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내 주는 너 아버지 말을 믿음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가
너는 레바논에 올라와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바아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내가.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가리니 그때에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내가 너희 삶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손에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네 생명 생명자의 손과 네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그 발로 연구함을 당하였으리라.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거기가 너희가 거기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으로
이 사람 고니야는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땅이여
같이 합니다. 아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니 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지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 자손 중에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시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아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다 내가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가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양떼
내가 그들을 기르시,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 공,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금사절들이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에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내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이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서 엎드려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내 해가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가증함을 보았나니 그들이 그 나를 의지하고 예언하며
내가 예루살렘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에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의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항상 그들이 나는 것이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알아 그 말을 들었느냐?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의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요 망대이나 하나님은 아니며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아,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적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백성은
또 엄중한 말씀이라 하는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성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희는 서로 이웃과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중한 중벌이 되리니 너희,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함이니라 하고,
너는 또 선지자에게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사람을 보내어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는 이 말을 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온전히
너희는 영원한 치욕과 잊지 못할 영구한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세워져 감을 주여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소망 가운데 주님 먼저 붙잡고 세워져 감을 또한 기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마다 하나님이여 고통받는 자에게 또한 아프, 아픈, 아프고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몸에 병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이제는 다시 돌아보시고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몸이 강건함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셨던 주님 온전한 그런 아, 아버지 하나님 건강함 가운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아버지 하나님 선택의 시기에 또 다른 길을 향하여서 하나님 길을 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하나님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여 믿음으로 그들이 그 길을 걸어갈 때에 하늘의 문이 열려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또한 공부하는 자에게 지혜를 허락하시고 그들이 하나님 행할 바를 알게 하시고 갈 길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이여 능히 할 수 있는 자가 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안산 비전교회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사로잡혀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함께 섭니다. 주여, 우리들에게 지혜 허락해 주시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마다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